안녕하세요, 제이앤입니다. 제가 좌측 상단에 써놓긴 했는데요. 이게 지금 handheld로 걸어다니면서 찍은 영상입니다. 짐벌을 사용한 것 같지만 짐벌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고요. 그냥 모델하고 같이 걸어다니면서 요번에 새로 나온 Dynamic Steady Shot을 테스트 해보려고 찍었는데 말이죠. 제가 너무 깜짝 놀라고 만족스러워서 바로 오늘 찍은 영상을 바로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요, 소니? 아니, 고감도 바디에 FX3 A7S3의 센서를 넣어주고 영상 스펙도 똑같이 넣어줬으면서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추가되는데 저는 그게 정말 궁금해서 구매를 한 것도 있거든요. 근데 막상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건 진짜 미친 퀄리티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짐벌을 안 들고 다녀도 될 정도로 저는 이 handheld 영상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가지고요. 여튼 제가 ZV-E1을 어저께 픽업했는데 오늘 써보고 편집까지 해보면서 느낀 점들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니의 ZV-E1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작은 바디에 영상 기능이 정말 좋아가지고 샀습니다. 물론 사진 기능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요. 그래서 픽업을 했는데 말이죠. 요거를 제가 왜 구매를 했고 이거를 왜 제가 제 그 장비 세트에 넣으려고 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드니까 무거운 게 정말 힘들어가지고요. 장시간 촬영을 할 때 가벼운 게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여행이나 출장이 많아서 카메라를 들고 다닐 일이 많은데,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최고의 portability, 이동성과 성능을 따졌던 바디가 A7C였거든요. 하지만 요번에 ZV-E1이 나오면서 422 10비트를 지원을 하고 고감도 12800 ISO에 4K 120p까지 지원을 하는 카메라라고 하니까 영상에서는 정말 요즘에 핫한 기능은 다 들어간 바디잖아요. 사진이 조금 1200만 화소로 아쉽긴 하지만 사진은 조금 희생하더라도 영상을 조금 극대화해보자 라는 생각에 구매 결정을 일단 내렸습니다. 카메라 세계에서는 소니가 핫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이미 스펙들을 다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새로운 기능 중에 AI 기반의 auto framing 기술이라든지, 그리고 마이크도 지향성 마이크를 가지고 있다든지, 터치 스크린이 지원이 되고, 그리고 사용자 LUT도 넣을 수가 있어서 정말 많은 기능이 들어간 브이로그 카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장 사람들이 환영했던 거는 바로 FX3와 A7S3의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 영상 퀄리티에서 떨어지지 않는 그런 코덱들이 들어가 있고 촬영 기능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은 프로에서 납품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갖고 있긴 한 body이거든요. 물론 발열 이슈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는 프로로 쓸 수 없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제 생각은 발열만 잘 피하게 잘 사용한다면 얼마든지 프로 세팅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장시간을 촬영을 해야 되는 그러한 세팅에서는 메인으로는 쓸 수는 없겠지만 저처럼 짧게 버스트 모드나 빠르게 촬영하는 경우라면 얼마든지 사용하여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한 것이기도 하거든요.
ZV-E1. 네, 지금 카메라 테스트 마루타 당하는.
일단은 제가 1시간 정도 촬영을 했는데요. 발열 이슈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만족감이 더 들기도 했고요. 하지만 땡볕이 내리쬐는 여름 한복판에 워터밤이나 야외 여름 낮 행사는 찍을 수 없는 body임은 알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도 그거 거기 안 쓰려고 감안하고 산 거기도 하고요. 다른 리뷰를 통해서 이게 영상 특화 body인 것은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오늘의 본론인 손떨방에 대해서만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했던 세팅은 동적 steady shot, dynamic steady shot이고요. 이거를 광각 렌즈에 물려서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프로그램에서 제가 쓰는 프로그램은 Final Cut인데요. 거기서 손떨림 방지 stabilization 효과를 한번 먹였더니 굉장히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이거를 이제 사용을 하고 또 슬로우 모션까지 쓰게 되면 굉장히 부드러운 짐벌이 필요 없는 샷을 얻을 수가 있어서 아주 만족했습니다. 무거운 짐벌을 안 들고 다녀도 얼마든지 제가 안정적인 촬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물론 소니에서는 Catalyst Browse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자이로 기록을 활용을 해가지고 손떨림 방지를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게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 무료 버전에서는 하나씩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거를 렌더할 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저는 조금 효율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해서 잘 안 쓰고 있거든요. 일단 Catalyst까지 안 가더라도 일반 편집 프로그램에서 손떨림 방지만 하더라도 얼마든지 잘 먹혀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내장 마이크로 촬영을 하는 중이고요. A7S3 또는 FX3의 고감도 능력을 가지고 있는 full frame body이고, 그리고 영상 기능도 거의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각종 codec과 frame rate를 넣어준 body인데요. 한 가지 약점이라면 바로 발열 이슈입니다. 팬이 달려있지 않아서 오래 장시간 찍을 수 없다고 해외 리뷰어들이 많이 얘기를 해놨고, 22도, 23도 사이에 room temperature에서는 4K 60p를 1시간 넘게 찍을 수 있다고 하는 걸 보고 저는 샀어요. 그래서 저는 실내 촬영이 좀 많이 있고, 촬영을 할 때도 좀 길게 찍는 인터뷰 스타일은 아니고 짧게 찍고 포인트만 찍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좀 활용을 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장시간에 인터뷰를 해야 되고 모니터를 항상 켜놓고 대기 시간이 많은 경우에는 이 카메라는 적당하지 않고요. 만약에 메이킹 영상이라든지 짧게 짧게 하이라이트를 찍는 여행 영상이나 그런 영상에 사용을 하신다면 충분히 제 값을 넘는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body입니다. 넘다기보다는 아주 큰 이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422 10비트가 지원이 되는 4K 60p 최고 4K 120프레임까지 나중에 추후 업데이트로 지원이 되는 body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여행용으로 샀는데 1200만 화소 때문에 좀 그랬는데, 만약에 일로 가는 거면 그냥 body를 어차피 고화소 body를 챙겨갈 거라서 상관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1200만 화소는 SNS 사용, 지면으로 크게 프린트하는 것만 아니면 얼마든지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한번 구매를 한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1200만 화소 같은 경우도 프레임을 크롭할 생각 없이 신경 써서 찍으면은 얼마든지 훌륭하게 쓸 수 있다고 생각되어져서 일단 그거 감안하고 사긴 샀는데, 무엇보다도 이 손떨림 방지가 이렇게까지 잘 나올지는 몰라서 지금 편집해보고 좀 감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손떨림 방지를 가장 최대치로 크면은 크롭이 많이 되기 때문에 광각 렌즈를 좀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냥 그 크롭을 하고 그 손떨방을 켜고 했을 때 영상은 디지털이다 보니까 조금 프레임이 튀거나 갑자기 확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정화되다가 갑자기 확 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를 조절하고 잘라내고 찍어야 되는 거고, 튀는 것이 있더라도 프로그램에서 손떨방을 먹이면은 이게 굉장히 잘 먹어서 아주 부드럽게 나오기 때문에 슬로우 모션까지 먹여야 좀 부드러웠던 거를 생각을 한다면, 이제는 실시간에 있던 거를 stabilizing을 걸어도 굉장히 손떨방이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최후의 보루로 Catalyst Browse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mix up해서 사용을 하면은 짐벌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영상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점이 이 카메라의 가장 베스트 강점이지 않나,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았던 의외의 포인트지 않나, 이 생각을 조금 해보게 되었던 오늘의 리뷰였습니다. 풀 리뷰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요. 물론 사용기니까, 처음 사용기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디오 퀄리티는 제가 ZV 시리즈를 다 써봤기 때문에 잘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오디오를 그래도 안 사도 되냐라는 질문에는 실은 고quality 오디오를 위해서는 그냥 무선 마이크라든지 외장 마이크를 쓰는 거를 적극 추천을 드리기도 하고요. 여튼 full frame의 브이로그 카메라, 얼굴 피부 보정도 되고 auto framing도 되고 별거 다 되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동안 계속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브이로그 카메라 치고는 굉장히 비쌉니다. 그런데 퀄리티를 위해서 full frame으로 A7C로 브이로그를 하시는 분들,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컨텐츠 크리에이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 친구 정말 최고 사양의 스펙을 몰아넣은, 물론 단점은 있지만 몰아넣은 카메라입니다. 사진보다 영상을 중요시하는, 어떻게 보면은 영상에 조금 중심이 많이 들어가 있는 분들이라면 이 ZV-E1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그러한 body이고, 그리고 얼마든지 정말 훌륭한 퀄리티의 영상을 뽑아낼 수 있는 body라서 가능하다면 다른 환경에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body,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오늘의 첫인상 리뷰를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m tired of waiting, waiting. I'm tired of waiting, waiting. So let us be crazy, crazy. I'm tired of waiting, waiting.